이치오이 로블록스 시작. 이상한 대머리 빡빡이 게임이 있네. 클릭해봐야지. 근데 이름이 왜 이러지? 일단 해보고. 여기가 어디지? 여기는 어떻게 하는 곳이지? 어, 여기 정지 끝났네. 해야 되는 거지. 그렇게 노래 부를 때가 아니야. 빨리 싸워. 폭탄 받아라. 그럼 내가 일 등. 야, 몇 명이 죽었다. 야, 이거 천만 명밖에 안 넘었잖아. 죽은 사람이 엄청 많았다. 야, 이거를 다 어떻게 이기라고. 그러면 폭탄을 발사했지. 폭탄 제거. 오케이. 미사일 발사. 미사일 발사. 십이 개 발사. 미사일. 오케이, let's go. 빨리 가자. 알겠어. 빨리. 난 기도 좀 하고. 이렇게 아, 지는 아직 전투는 안 끝나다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눌러주세요. 알겠어요? 개발자 이주 엔딩 끝.